대표적인 증거, 쟁점이 됐던 게 뭐냐면 사진 하나 좀 띄워주시겠습니까?
예.
이 세미나에 조민은 인턴십을 위해서 나는 저기에 참여를 했다라는 주장을 했었고 검찰에서는 참여를 안 했다라는 입장이었던 거예요.
예. 네.
재판 과정에서 저 영상이 제출이 됐어요.
네.
여기 우리 딸 여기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제출을 했고 국과수 감정까지 했습니다.
어.
조민도 본인이라고 그러고 정경심 교수도 최후 진술에서 어떻게 엄마가 딸을 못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? 저거 제 딸 맞습니다.
그리고 친구의 진술이
예.
예.
있잖아요. 친구.
그런데 그게 유죄 판결을 받았던 이유는 조민 씨 고등학교 때 친구 두 명이 내가 그 자리 갔었는데 조민 안 왔다.
네.
인턴십 확인서를 보고 황당했다. 허위다. 이렇게 진술을 해요. 그래서 1심 재판부가 야, 얘들이 거짓말할 리가 없잖아.
그렇지.
근데 봤다는 사람이 서너 명 있는데 얘들이 거짓말할 이유가 없는데 안 왔대잖아. 그러니까 니네 말은 믿을 수 없어. 그래서 이 두 명의 진술을 근거로 해서 유죄 판결한 거거든요. 근데 이 두 명의 친구가 조국 대표 재판이 진행 중일 때 다시 한번 증인으로 출석했어요.
네. 예, 이 중요한 얘기입니다.
거기서 양심 선언을 합니다.
그 친구들이요?
아.
네.
뭐라고요?
저거 조민 맞다. 내가 검찰 조사 받을 때도 조민 맞다고 진술했다. 딱 보자마자 조민이라고 했다. 근데 진술서에는 안 써 있어요.
와.
두 명이 다. 지금 봐도 99% 조민이다. 그리고 그 학생 중에 한 명은 그 이틀 뒤엔가 본인의 SNS에 장문의 이 참회의 글을 썼단 말이에요.
아.
잘못했습니다. 제가 민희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조민 씨가 맞습니다. 분명히 참석했습니다. 이렇게 참회 글을.
근데 이 친구를 뭐라고 할 수가 없죠.
저 학생 가족이 엄마 아빠가 검찰에 11번 불려가서 조사를 받았고요.
와.
저 장군도 검찰에 3번 조사를 받았는데 처음 조사받을 때 변호인도 없이 가서 새벽 3시 반까지 조사했어요. 심야 조사.
와.
저 친구 아버지도 출국금지되고.
와. 그러니까 너네 집안도 한번 좀 들어갈래? 이거야. 그러면은 봐봐. 조민 아니다 한마디면은 다 해결될 것 같아, 분위기로. 그럼 아니라고 할 수 있잖아, 솔직히. 우리 집안이 다 망가지고 있는데.